식도염은 식도의 염증을 말하며 일반적인 증상은 다음과 같습니다. 1. 가장 흔한 증상으로 가슴이나 상복부에서 통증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. 통증은 식사 후 나타나며 식도에 자극을 줄 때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. 2. 위산이 식도로 역류하여 역류성 식도염인 경우 속쓰림, 소화불량, 구토, 식도통 등의 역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3. 역류성 식도염이 심한 경우 구강 내부에 역류된 위산으로 인해 구강 건조, 구강 쓰림 또는 산뜻한 맛의 감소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4. 역류성 식도염으로 인해 호흡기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며 기침, 목 증상, 천명음, 기관지염 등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. 5. 식도염으로 인해 식도가 좁아지거나 폐색될 경우 음식물이 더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. 식도염의 증상이 있을 경우 소화기과를 방문하는 것이 좋습니다. 소화기과 전문의는 소화기 질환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과 경험을 가지고 있어 식도염의 진단과 치료를 위해 적절한 검사와 처방을 할 수 있습니다. 의사는 증상과 병력을 평가한 후 내시경 검사, 혈액 검사, 식도 촬영 등을 통해 식도염을 확인하고 적절한 치료 방법을 제시해줄 수 있을 것입니다.